국민 응원 투표 결과입니다. 10위 송민준, 9위 한강, 8위 성리, 7위 유민, 6위 전종혁, 5위 홍훈, 4위 재하, 3위 박구윤, 2위 김중연, 1위 박서진.
이번 현역가왕2 응원투표는 3주와 4주차 합산 결과가 드러났는데 진해성이 순위에서 실종됐고 박서진이 1위로 자리했죠. 저번 현역가왕2 2주차 응원투표에서는 1위 김수찬, 2위 에녹, 3위 진해성이 자리했고 그 다음 최수호, 신승태, 송민준, 재하, 환희, 강문경, 공훈이 순위에 자리했죠. 현역가왕2 팀미션 대단원의 막이 결정되는데 1위 팀 5명만 전원 생존하고 나머지 20명은 방출 후보로 놓였죠. 3라운드 트리오전과 4라운드 에이스전을 남겨두고 더욱 커지는 긴장감 속에서 현역들의 경쟁이 시작되었는데 특히 에이스전은 이전 라운드와는 달리 연예인 판정단 점수 배점이 2배로 껑충 오른 만큼 한방에 순위 뒤집기가 가능해졌죠. 특히 진해성은 이날 팀의 에이스로 나선 모습인데 현역가왕2 초창기 때보다 무려 10kg을 감량한 진해성, 확 달라진 외모도 눈에 띄었죠. 진해성은 어머니의 조언을 듣고 자신감 회복을 위해 독한 마음을 먹고 식단 조절을 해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 진해성은 피나는 연습 이후에도 닭가슴살 한 조각으로 버티는 불굴의 의지를 보이면서 가수로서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닌 노력하는 가수, 뭔가 변화를 보여주는 가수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이번 혹독한 다이어트를 결심한 계기를 전했죠. 한층 날렵해진 턱선과 물오른 비주얼을 자랑하는 진해성의 모습에 앞으로 더 무대가 기대가 되는데 팀미션에서 살아남아 다음 본선 3차전에 진출하게 될 현역은 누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죠.